여러분, 제가 보그 코바늘 입문을 듣고 있습니다. 코바늘을 배운 적 없이 독학으로 했었는데 부족한 점을 확인도 하고 채우기도 하고 하면서 좀 발전하기 위해서 보그 입문을 듣고 있는데 어제가 2회차 수업을 들었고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네트뜨기 무늬랑 그다음에 구슬뜨기 무늬 두 가지를 진도를 나갔는데 저는 화분 커버를 뜰 예정이에요. 그래서 화분 커버 뜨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, 네트 무늬는 이렇게 붙임 카라를 뜨거나 네트 가방 둘 중에 하나 작품을 골라서 떠야 되는데, 붙임 카라는 제가 떠본 적도 없기는 한데 이렇게 옆으로 점점 늘어나는 그 늘림을 해야 돼서 이렇게 네트 뜨기 방식으로 어떻게 늘림을 하는지 한번 해보려고 카라도 뜰 예정입니다. 구슬뜨기 작품이 요거 수누드라고 하네요. 수누드를 뜨거나 헤어밴드를 떠야 하는데 선생님한테 너무 별론데 다른 건 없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 옛날에 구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 개정판이 나오기 이전에 책에 있는 작품집에서 선택해도 된다고 해서 저는 이 화분 행잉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완성되면 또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화분의 바닥 부분을 떴어요. 요거에 맞춰서 바닥을 떴고 이제 옆면으로 올라갈 겁니다. 구슬뜨기 숙제인데 구멍 뚫린 화분이고, 근데 화분을 심진 않을 거예요. 제가 <laughs> 화분 여러 개 키워봤는데 다 죽여가 조화를 사서 여기다가 넣을 예정이어서 아예 바닥까지 이렇게 물을 굳이 안 줘도 되니까 원하는 높이까지 이렇게 다 떴는데 이제 걸 수 있게 행잉으로 해서 줄을 세 가닥 해서 위로 이렇게 올려볼 거예요. 제가 최근에 스킨 보톡스랑 물광 주사를 <laughs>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보습을 잘 해주느라 방금도 팩을 하고 있었는데 엠보 자국이 있을 수 있어요. 거의 다 사라지긴 했는데 울퉁불퉁 자국이 있으면 제가 주사를 <laughs> 맞아서. 저희 구독자분들이 98%가 여성분이니까 피부 얘기 관심 있으시다고 하면 제가 이거 스킨 보톡스랑 물광주사 맞은 거 나중에 한두 달, 세 달 후기 이런 거 <laughs> 같이 올려드릴게요. 효과 있었다, 좋았다, 추천한다 이런 거. 아플까? 하고 걱정하고 갔는데 안 아프더라고요. 요즘 의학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아플 걸 각오하고 갔는데 그래서 안 아팠나? 안 아프더라고요. 피부가 너무 좋게 나오네. 화면에서. 맞은 지 일주일 됐습니다. 이렇게 끈 하나 만들어줬는데 짧은뜨기 이렇게 쭉 뜨니까 딱 굵기가 제가 원하는 정도의 굵기가 딱 나왔어요. 이게 낙양모사 이프라는 실인데 이게 탄성이 없어요. 이렇게 늘어남이 없고 되게 탄탄한 실이어서 이런 진짜 화분 커버 이런 거 모자 같은 거 할 때 여름에 쓰기 되게 좋은 실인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 탄탄하고 좋네요. 대신 계속 뜨다 보면 너무 힘줘서 뜨다 보면 손목이 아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포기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많이 봤는데 너무 재미없었다, 힘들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이 들어보고 왜 하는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근데 저는 너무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. 수업 가는 날을 너무 기대돼. 내가 평소에 안 해봤던 결들을 해보니까 나중에 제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다가 새로운 작품 낼 때 요때 떴던 그 방법을 활용해서 이렇게 떠보자 하는 그런 다양한 활용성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재밌게 다닐 수 있는 거는 그냥 선생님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선생님 되게 좋아요. 선생님 되게 귀여워.
너무 신나. 진짜 바다. 사막. 너 그래서
보그 코바늘 숙제로 파우치 만든 건데 안감이랑 지퍼를 달아보려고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. 지퍼를 예쁘게 달 수 있을지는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볼게요.
짜잔! 완성했습니다. 위에서 봐도 엄청 깔끔하고, 그다음에 이제 열어보면 이렇게 안감이 있어서 여기 한길 긴뜨기 사이로 물건이 빠진다던가 아주 작은 액세서리 같은 것도 수납할 수 있게 안감까지 이렇게 달아줬어요. 그 다음에 귀여운 느낌으로 꽃 지퍼를 달아줬고요. 약간 이 위에 안감 보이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완전 검은색 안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달아줬어요. 고리를 여기다가 달아도 이렇게 열고 이렇게 편하게 닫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성! 이거는 한길 긴뜨기 코바늘 보그 숙제였습니다. 원래 가방이었는데 제가 변형했어요. 근데 변형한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파우치로 숙제 하나 완성입니다. 이거를 제가 지금 완성을 했어요. 생각보다 이게 너무 크게 떠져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고, 이 피코 뜨기가 정말 귀찮았는데 피코 뜨기 하기 전과 후가 확실히 되게 다른 것 같아요. 뜨니까 귀여운 게 확 올라가면서 사이즈를 패턴을 하나 줄여서 이렇게 바짝 하면 훨씬 더 귀여웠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어린애들 막 원피스 검정색이든 진한 분홍색 이런 거 입히고 위에다가 붙임카라 딱 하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너무 넓게 떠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기초 사슬을 딱 잡았을 때 너무 크다 하면 하나 줄여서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저의 실수입니다. 너무 크게 떠졌어요. 책에 나와 있는 권장 호수 코바늘로 뜬 건데도 2호 코바늘을 사용해서 떴거든요. 그런데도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. 제가 찌르는 게 너무 힘들까 봐 되게 널널하게 사슬을 잡았는데 그게 조금 미스였던 것 같아요. 여기는 단추를 사용하는데 리본 같은 거 해도 귀여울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일단은 책에 나온 대로 단추를 달아보겠습니다. 짜잔! 단추를 이렇게 달아서 완성을 했어요. 카라가 완성이 됐고 모자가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뒤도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. 넓어서 아쉬웠는데 의외로 후드티에 하니까 또 괜찮기도 하네요. 늘리는 방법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네트뜨기 코바늘 숙제였습니다.
안녕.